이게 정말 현실과 로망은 많이 다르네요, 진짜.
그쵸, 맞아요. 영화가 사람 다 망쳐놨어요.
<laughs> 두 분 모두 진상 손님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야, 아!
아. <laughs>
똑바로 합시다. 여기 되나요?
네. 아예.
<laughs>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알바 2년 된 26살 오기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이제 카페 알바 3개월 차 김세희입니다.
네, 그러면 두 분은 혹시 알바 평소에 어떻게 구하시나요?
저는 알바천국에서, 네,
아, 알바천국.
역시.
아.
그렇죠. 알바천국에서 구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어플은 알바 천국이죠.
그렇죠. 어플은 알바천국. <laughs>
그럼 이제 본격적인 질문에 앞서서 저희가 사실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간단한 게임을 준비했어요. 바로 오자문답!
와!
저희가 질문을 다섯 가지로 다섯 글자로 드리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다섯 글자로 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부연 설명을 하시면 돼요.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둘 중에서 먼저 말씀을 하시는 분이 상대방의 얼굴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카페 힘들어?
힘들어.
아.
내 머릿속에 저장. 이 왼쪽 볼에다가.
이건가요? 내 머릿속에 저장?
네.
네, 카페는 일단은 여름에는 빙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빙수의 이제 제조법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외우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또 겨울이 되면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를 사람들이 많이 마시는데 그거를 타다 보면 손이 뜨겁거든요. 그래서 꼭 장갑을 끼고 아메리카노 샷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꿀팁 감사합니다. 썸은 있었어?
그게 뭐예요?
아.
이거 인정. 이건 인정.
<laughs> 생각하는 것처럼 인생 쉽지가 않아요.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자.
<laughs>
막 이렇게 앞머리 막 까고 막.
너무 술 많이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이게 다 영화에서 보여주는 잘못된 정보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그런 착각을 많이 하는데
바쁘면은 정신도 없고 이미 너무 친해져가지고 더 이상 썸 이런 거 탈 사람이 없어요.
욕하기 바빠요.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사장님 욕하기 <laughs> 아직 하고 있으니까.
저는
훈남 많이 봄? 훈녀 많이 봄?
나 말하는 거야?
아, 여섯 글자네요, 여섯 글자.
아.
아, 또.
정신 차리시라고 무한도전을 여기다 붙여드리겠습니다.
음.
뭐 손님들 중에는 많죠. 훈남녀가 많은데 손님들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알바하는 사람들이 대하기가 어려우니까 쉽게 말 붙이기가 어렵죠.
음. 음. 이게 정말 현실과 로망은 많이 다르네요, 진짜.
그쵸, 맞아요. 영화가 사람 다 망쳐놨어요.
<laughs> 만들고 먹음?
당연한 거죠.
어.
빈대가 있네요, 오빠 아직?
<laughs> 지금 뭐지?
<laughs> 질문이 뭐였죠?
아이씨.
아니, 그쵸, 그쵸. 계속 가면 돼.
네. 밥은 제공이 안 되는 대신에 커피는 저희가 막 먹고 싶은 거 만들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쉬는 시간에 한 잔 마시고 퇴근할 때 한 잔, 출근할 때 한 잔씩.
좋다. 거의 중독 아니에요?
어.
<laughs> 중독 같은데?
원래는 한 잔밖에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점점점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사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레시피 팁은?
아직 몰라요. 근데 제가 이걸 설명 못 해드리겠어서 오빠 스티커 안 붙이는 대신에 오빠가 설명해 주실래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베지바 프라푸치노는
딸기 크림 프라푸치노랑 그리고 딸기 시럽, 자바칩, 휘핑크림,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코 drizzle을 넣으면 완벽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오,
네.
오, 맛있겠다.
꿀팁 인정. 오.
꿀팁 인정.
어, 인정.
감사합니다.
동의? 아, 이거 너무 뜬금없었나? <laughs> 오빠 이거 몰라요?
그게 뭐죠?
뭐라요?
으.
켈리.
아빠?
어디가?
어디가?
아. 진상 있었어?
당연하지요.
아, 간만에 기택 씨가 승리했습니다.
와우! 와우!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요?
한이 많으신가 봐요.
아, 너 얼굴에 너무 많이 붙이셔서.
진상에 대해서.
진상 손님이 정말 많아요. 뭐 어딜 가든 진상 손님이 많겠지만 특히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드렸는데 어? 저 따뜻한 아메리카노 시켰는데요? 이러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정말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또 사장님께 욕을 먹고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 네.
이거 진짜 남 일이 아니에요. 진짜 엊그저께도
네, 그럼 두 분 모두 진상 손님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야, 아!
아.
똑바로 합시다. 이렇게 되나요?
네. 아니,
아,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laughs> 네.
<laughs> 아니, 나만 나쁜 사람들.
지금 이제 결산을 해야 되니까 총 스티커가 각자 몇 개 있는지 세주실 수 있나요?
서로 살까요?
네. 네, 네. 다섯. 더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요? 여섯 개.
아, 이렇게 해서 최종 승자는 세희 씨로 결정났습니다.
위너.
아, 축하드립니다. 본인만의 알바를 선정하시는 기준이 있나요?
아, 저는 이제 알바천국을 이용하고 있는데 거기 들어가면 기업 평판 스토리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은 이제 기존에 알바를 했던 사람들이 리얼 후기를 작성해서 그곳이 어떤 곳인지 생생하게 아주 적혀있는 그런 걸 보고 아, 여기 내가 해야겠다 라고 선정을 해서 알바를 합니다.
아, 그런 게 있었구나.
곧 성인이 되는 이제 예비 알바러들을 위한 알바 조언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모두 돈 많이 버시고 화이팅입니다. 네.
썸은 학교에서 구하는 걸로 하고 돈 벌 때는 돈만 열심히 벌고 다들 술 많이 마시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고 화이팅!
네, 그럼 지금까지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액션!
<laughs> 뭐 한 그런, 다시 할게요.
네, 다시 할게요.
<laughs> 죄송해요.
바로 액션.